지니사랑입니다, 여러분. 아, 목소리로는 처음 인사를 드리네요. 채팅창에서 만나 뵀던 분도 계실 테고 또 오늘 처음으로 제 영상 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어, 제가 목소리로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기 때문에 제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일본 동경에 살고 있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일오 부정선거 때문에 어, 부정선거 이후 지금까지 저의 일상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은 저 또한 저의 일상을 잃어버리고 하루하루 미친 듯이 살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다행인 것이 동경에서도 블랙 시위가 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동경의 블랙 시위를 알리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 개설을 했고요. 또 이렇게 라이브도 하-, 하게 되었는데, 어, 사실은 라이브를 켤까도 생각했는데 이거를 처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라이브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어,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후쯤에 바로 공개를 해드릴게요. 어, 저는 일본 지금 신바시역이라는 곳에 나와 있어요. 어, 여기는, 어, 회사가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도시예요. 그래서, 어, 샐러리맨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 오늘은 일본이 공휴일입니다. 공휴일이라서 샐러리맨들은 거의 보이지 않지만은, 어, 평소 때 같으면은 이 역은 정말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아주 큰 역입니다. 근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굉장히 길치라서 어디 갈 때마다 잘 찾아갈까 하는 그런 걱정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제가 어제 검색을 해봤더니, 어, 출구만 잘 나가면 바로 눈앞에 있다고 해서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그 에스엘 광장이라는 곳으로 지금 가볼까 합니다.
어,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 신바시 에끼, 신바시 역이라는 곳이고요. 지금 출구 히비야 출구 여기에서 바로 앞이라고 하니까 제가 뭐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에 지금 밝은 빛이 보이니까 아마 저기가 출구인 것 같은데 저기만 나가면 바로 도착이라고 하니까 오늘은 제가 <laughs> 너무 수월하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 저기 오늘 한 시부터 어, 여기에서 중국 정부 규탄 시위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에 왔는데 저 멀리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보여요. 저쪽에 보이고 있고요. 어, 제가 잠시 이 근처 조금 소개만 해드릴게요. 저도 여기를 그냥 맨날 지나가기만 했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여기 이렇게 역 앞에 까만, 우리나라에서 이거 뭐라 그러죠? 까만 거 이거? 짐을 실은, 옛날에 몇십 년 전, 네, 우리나라에서도 아마 이런 전철이 달렸었겠죠? 그래서 여기 역에 지금 이런 게 전시가 되어 있네요. 여기가 샐러리맨들이 많이 있다는 신바시 역 바로 앞 에스엘 광장에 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노란색 간판이요. 마츠모토 키요시. 저기는 약도 팔고 뭐 없는 거 없이 거의 다 파는 그런 곳이고요. 뭐 물론 많이 파는 곳으로 유명한 곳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돈키호테가 있는데, 그래도 마츠모토 키요시도 굉장히 많은 것을, 웬만한 것은 저희가 원하는 것을 살 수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전철이 지나가고 있고요. 어, 일본은 전철과 지하철로 나눠져요. 우리나라는 지하철이지만은. 그리고 저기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멀리서 보이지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잠시 끊고 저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